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토요일마다 우리 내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우리 상담 시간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또 좋은 사연이 하나 올라와서 같이 읽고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는 신앙의 연수가 오래된 30대 자매입니다. 신앙의 연수는 오래되었지만 그 시간들이 무색하게 작년까지만 해도 성경 한 장도 읽지 않는 등 말씀에 게을렀던 저인데요. 그랬던 제가 교회 안에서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 열심을 내어서 말씀 읽기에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덕분에 날기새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러다 보니 그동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생각이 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게 무엇인지 궁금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에 대한 이해와 해석은 다분히 개인적인 수밖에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성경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런 말씀을 내 마음대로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게 과연 맞는 방법인가 싶은 생각이 계속 듭니다. 특히 이런 생각은 서원 기도에 관한 민수기 말씀을 읽다가 더 복잡해졌는데요. 바라는 게 있으면 서원하고 하나님께 구하라는 말씀을 두고 진짜 이렇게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런 마음을 가지기만 하면 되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식의 기도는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 같고 안 지키면 벌받는다는 무속신앙식의 생각도 떨쳐내기가 힘든데 그렇다고 그런 마음만 가지면 된다고 확장짓는 것도 제가 너무 제멋대로 판단하는 건가 싶어 이런저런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말씀을 볼 때 제가 잘못 해석하거나 의심하는 일 없이 온전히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신앙생활은 오래 해왔지만 부끄럽게도 이런 고민들을 해본 건 처음이라 목사님의 의견을 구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주 좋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게 감사드립니다.
이런 의문이 생기고 고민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신앙적인 발전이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신앙에 깊은 관심이 없으면 그냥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교회는 다녀도 믿음에 대한 깊은 관심이 없으면 당연히 고민도 없지요. 그동안 고민 없이 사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의문도 생기고 고민도 생기는 것인데 이건 굉장히 건강한 고민이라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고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고민을 할 줄 모르는 게 훨씬 더 큰 위험이거든요. 이제 두 가지 질문인데 하나는 성경을 개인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나, 잘못 해석하면 어떡하나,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 못하죠. 완벽하게 정확하게 이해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성경은 이해하려고 들면 안 돼, 해석하려고 들면 안 돼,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면 베레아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칭찬이 나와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옛날 번역에는 신사적이어서 이런 번역을 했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말씀으로 받고 그것이 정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인가를 해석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경을 공부하고 상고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고 하는 노력을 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고 완전히 이해하는 일은 불가능해요. 그건 우리 같은 목사도 어렵죠. 실수 많이 하죠. 잘못하기도 하죠. 그런데 성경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제가 또 다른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그렇다고 우리는 성경을 100% 불완전하게 이해할까요? 이해하는 일이 하나도 없고 빵점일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한 60% 이해했다든지 70% 이해했다든지 아니면 어쩌면 한 4, 50%밖에 이해가 못했다든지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성경을 자꾸 읽다 보면 40%라도 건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50%라도 건지고, 그리고 이제 자꾸 고민하고 읽다 보면 그게 늘어요. 전에는 이해가 안 되던 말씀들이 그냥 갑자기 이해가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억지로 이해하려고만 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이해 잘 안 되는 말씀을 억지로 해석하려고 하면은 위험해요. 그럴 때는 넘겨두고요. 이해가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 안전한 말씀부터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는 실력을 쌓아가면 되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해석한 후에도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를 해서 소위 말하면 전문가가 있잖아요. 우리 같은 목회자는 그것을 공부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목사님한테 여쭤도 보고 목사님의 의견도 들어보고 하면서 이렇게 점점 점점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심해서 아예 성경을 이해하려고 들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너무 극단적인 생각이니까 내가 조금씩 조금씩 처음엔 40%만 이해하고 이제 흐르는데, 순수한 마음으로 양심적으로 성경을 읽었는데 이해 못해서 잘못 해석한 거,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 신앙이 크게 망가지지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100% 이해해서 올바른 신앙을 갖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 순수한 그 마음, 그게 믿음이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킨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서원에 대한 문제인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서원 기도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다는 자체가 순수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거래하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건 너무 이기적이고 기복적이고 미신적이지 않은가라고 하는 마음에는 하나님을 좀 더 순수한 마음으로 믿고 싶다라고 하는 그 본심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소원에 대해서, 소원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하나님은 뭐라 그러시나를 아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한번 이 질문을 받고 성경 사전이 있잖아요. 그 성경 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소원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있나 했더니 82곳 정도 나오는데, 두 곳은요, 사도행전에 있는 두 곳은 우리가 서원 기도하는 서원이 아니라 그 서원 책방, <laughs> 책방에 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서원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한 80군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은 있어도 서원을 하지 말라는 말씀의 뜻은 없어요. 하나님은 서원 기도를 우리에게 권장하시는 것 같아요. 서원 기도는 이렇게 해라, 서원 기도했으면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해 주셨는데 서원 기도를 하라는 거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서원 기도를 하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유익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그 핑계를 대고서라도 우리가 믿음이 발전하잖아요. 보통 땐 잘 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께 약속하고 약속했으니까 지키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거든요. 하나님 우리가 서원해서 뭘 드린다 한데 그게 하나님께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욕심 때문에 서원 기도를 하라는 게 아니라 너 그것 때문에 내 믿음이 발전하게 되니까 그래, 서원 기도하는 거 좋아. 그러지 않나 싶어요. 부모들도 아이들에게 얘기할 때 너 이렇게 하면 용돈 얼마 주마, 또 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뭘 주마, 이렇게 약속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닐까. 서원 기도를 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거 하나님 보시고, 서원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려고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린다고 생각하지만 도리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 더 신앙의 발전을 주시기 위해서 서원 기도를 원하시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성경을 보니까 서원 기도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제일 첫째는 서원 기도하고 어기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이 있고요. 근데 서원 기도를 너무 지나치게 해서 그걸 다 갚지 못할 정도가 되면 함부로 파기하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변경하는 법까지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내 마음대로 바꾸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말씀을 드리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했는데 지금 내 입장이 좀 벅찹니다 하면 제사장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을 너가 지나치니까 하나님이 요만큼만 하셔도 괜찮다 하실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소원한 것을 줄이는 방법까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서원 기도를 하는 게 거려하는 거 아니야? 너무 미신적인 것 아니야? 하고 안 하는 것보다 여러분 서원 기도를 바르게 잘 이용할 줄 알면 신앙생활에 발전이 있고 도움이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시 정리하면 성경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우리가 잘 이해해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받아들이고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은 억지로 사사로이 풀려고 무리하게 하다가는 시험이 드니까 조심해야 되고, 또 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목회자들에게 묻고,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에게도 자문을 구해서 이렇게 이해의 폭을 또 넓혀가면 우리 베레아 사람들처럼 신사적인 신앙인들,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신앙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좋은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성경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서원 기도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것은 굉장히 발전한 것이고, 그래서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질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 범위 안에서 말씀을 이해하도록 계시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받아들이고 꾸준히 성경을 이해하다 보면 이해의 실력도 높아질 것이고, 또 나 혼자 사사로이 풀려고 하지 않고 목회자들이나 오랜 신앙생활 한 분들의 자문을 받아가면서 성경의 말씀의 이해 폭을 넓혀가는 일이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서원기도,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 아닌가, 미신적인 것이 아닌가를 생각하는 마음 자체가 순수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뭐를 받기를 원하셔서 서원기도를 장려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아시기에 서원기도를 허락하시고 권면하신 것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른 서원기도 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신앙의 발전을 꾀할 수 있는 지혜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서원기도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서원기도를 이제 잘 이용하는 쪽에 속해요. 하나님이 기도 들어주시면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 약속하고, 그것을 하나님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때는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식구들에게도 얘기해요. 스스로 저에게 올무를 놓으려고. 소원기도하고 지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급할 때는 소원을 해놓고 이루어지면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 마음을 이기려고 옆에 사람들한테 미리 다 얘기하고, 그래서 억지로라도 지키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받은 신앙적인 발전 유익이 제법 됩니다. 그래서 소원기도도 잘 좋은 쪽으로 활용하시면 신앙생활하는데 좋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좋은 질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